고기 넣고 해놔. 맛이.
고추장, 마늘, 생강, 간장, 소주, 설탕.
여기 수저가 하나 있네.
안녕하세요. 까치가족입니다. 여기는 지금 메밀꽃이 한창 피었습니다. 메밀꽃 보이시나요? 오늘은 이 메밀꽃 앞에서 먹방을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요.
날개는 또 조심해.
큰일입니다. 먹기도 전에 비가 오고 있어요. 끓는다,
돼지 감자가 얼큰 많아, 돼지
그래야.
끓는다.
감자가.
좀 졸아야 되겠다. 멋지네.
멋지네. 응.
나중에 메밀전여 불, <laughs>
메밀전 해먹어야지, 메밀전.
그래.
에?
응. 비 온대. 비 온대. <laughs>
새로 먹방 실패인가요? 성공인가요? 네.
맞아.
비가 와서.
그래. 다 같이 동거가 왔네.
이거 먹고 이제 먹게.
이게 맛이
여기, 자, 뼈는 여기다 놓으시고.
응. 맛이 어떤데?
바빠, 어마이.
바빠요, 바빠요.
바빠요, 바빠. 맛은 어떠노?
맛있네.
어?
맛있어.
사과가 어딨어?
트렁크에, 뒤에! 맛있나?
응. 응. 맵다.
어?
매워.
밥 드셔.
응. 다 같이 동거가 왔네.
이거 먹고 이제 먹게.
이게 맛이
여기, 자, 뼈는 여기다 놓으시고.
응. 맛이 어떤데?
맛있어.
뼈는 여놓으세요, 저기.
응, 맛있어.
감자.
응. 그 앞에 철사 조심하세요.
네.
앞에 큰일 납니다.
그래. 조심해라, 뭐래도.
쫄아서 안 잘란가 모르겠다. 당면. 어? 짜진 않아요?
응.
괜찮네. 맛있어요.
맛있다.
드시고 여기 밥 볶아드릴게요.
좋아요.
네.
네, 알아서 갖다 놓고 먹고 하세요. 여기, 여기
자, 어머니랑 둘이.
내가 듣고 있을 거야. 내가 들고 있을게. 내가 들고 있으면 되네.
응. 어머니랑 둘이.
응. 아니, 내가 좀 잡대.
응.
긴장이네, 긴장.
어?
긴장되네, 긴장.
긴장?
비가 오니까.
아, 그래도 실패는 아니고 먹는 거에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죠?
네.
아유. 어머니 맛이 어때요?
맛있어. 맛이 있어.
여기다 좀 덜어놔야 되겠다.
어?
그죠?
응.
됐어요.
그래요.
됐어요. 잘 드세요.
네.
이제 비도 오기 전에.
또 온다, 비가.
여기 쪼니까 물 조금 더 퍼놔야 돼.
그래.
자, 이제
맛있다.
천천히 많이 드세요.
메밀밭의 향기가 먼저, 뭐.
와, 비오는날 운치는 있네요. 음? 맛은 기가 막히네.
어?
맛은 기가 막혀.
진짜 기가 막히네, 맛.
이게 집에서 살짝 끓여가 솥뚜껑에 졸이니까 진짜 맛있네. 응? 응.
훈연하네, 훈연.
응.
응?
응. 근데 비가 막 쏟아지지도 않고 적당히 와주네. 응? 어머니.
그러게.
많이 오면 뭡니까?
<laughs>
많이 오면 그냥?
어머니 손으로 들고 드셔야 되겠다.
응.
이렇게 왔지?
응?
고기 저런 말 째지로.
뭐라?
비 맞잖아, 비.
아, 비 안 맞는데. 걔한테 가야. 고기 넣고 해놔놨지.
맛은 기가 막히네.
뭐라고 진짜
맛있어, 좋네.
어?
엄청 비가 와가지고. 사과 좀 내가 가올까?
어?
아, 사과 들고 와야지.
아니, 어머니 그거 됐어. 어머니 비 맞으면 안 돼. 감기 걸려.